마당에 심은 쪽파도 실하게 지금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 커서 김장할 때는 뭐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. 하여튼 쪽파도 이렇게 마당이나 서리태밭 한켠에 심어 놓으면 잘 커 올라옵니다. 쪽파도 지금 잘 커 올라오고 있습니다. 가을은 정말로 풍성한 계절입니다. 이렇게 씨를 심으면 쭉쭉 올라와서 김장할 때는 또 양념으로 쓸 수 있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앞마당에서 이렇게 잘 커가고 있는 쪽파 모습입니다. 이야, 신기합니다. 이렇게 구근을 심어 놓으면 알아서 쭉쭉 커 올라오는 거 보니까 참 신기한 일입니다. 잘 커가고 있는 쪽파가 되겠습니다.